多謝你。
오, 아, 우리 멤버 이름으로 삼행시 했네.
哦，原來用咗我哋成員個名寫
신동우.
공찬,
三，
식은, 식은 어디 갔어?
신우, 신우,
但係冇
아, 신우, 공찬.
우, 찬찬. 어, 이정.
나는 왜 환이냐?
都有孔 親。
어, 너는 진짜 가면 환인데, 뒤가 이미 환인데. 진짜 추서야지.
哦，
어, 지금 바나들 사랑 거부?
你你係咪拒絕班拿嘅愛啊？
아, 맞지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어, 오랜 기간 준비하셨을 텐데 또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정말.
多謝大家為咗我哋準備呢一啲嘅手幅。
여기 적혀 있는 말처럼 우리의 청춘을 찬란하게 빛내줘서 고맙다는 말처럼 어, 저희 역시도 저희의 청춘을 환하게 비춰줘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咁就好似喺手幅上面寫住㗎啦，咁就係大家我哋互相去照料。
같이 들고 한 번 더 찍으면 예쁠 것
不 如我哋
그래요, 좋아요,
같아서.
部一齊舉起手幅 再 影
좋아요.
우리도 한번 들자 그래.
多一張啦，因為頭先我哋冇舉到。
이거 들고 한번 찍을게요.
我哋再嚟多一次啊！
자, 준비됐나요?
準備好未？多謝你哋。
떠제, 떠제, 떠제.
아, 좋습니다. 도제, 도제. 네, 어, 일단 한 명씩 오늘 또 공연 어땠는지 소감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우리 공찬이 먼저.
首先，不如我哋各自講一下今日嘅感受啊，由孔生開始先啦。
네. 어, 저번에 이제 작품 때문에 홍콩에 먼저 왔었는데요.
咁我之前就因為係要拍嘢啦，咁就已經嚟過香港啦。
정말 많이 우리 바나분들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咁我都真係非常之咁樣去掛住我哋嘅班拿。
그래서 빨리 우리 홍콩 바나분들 만나야 하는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咁我就一路喺度等緊，有一日可以同香港嘅班拿你哋去見面。
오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咁今日呢一日，我覺得非常之幸福，亦都好多謝大家嚟到呢一度。
그리고 또 오기 전부터 준비하면서도 어, 걱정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咁我哋喺嚟到之前啦，其實都有好多嘅擔心。
팔 년 만에 홍콩에 오기 때문에 우리 바나들이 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咁因為咧，我都好擔心啦，都已經經過咗八年啦，唔知我哋嘅班拿過得點呢？
참 미안함이 많은데 그래도 오늘 이렇게 보니까 다들 변함없이 그대로 있네요, 우리 바나들.
咁我都好開心見到你哋係八年啦，都冇改變嚟到呢度支持我哋。
네, 바나가 비원에이포에게 청춘이고 또 저희가 바나에게 청춘이듯이 앞으로도 함께 영원히 함께
사랑해요.
愛你哋。
떠제, 떠제.
어, 어, 오늘 또 공연하면서 아, 홍콩에 계신 우리 바나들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어, 더 한 번 더 느꼈던 것 같습니다.
咁喺我哋今日演出嘅時候啦，我再一次咁樣感受到香港嘅班拿係對於我哋有幾咁愛，亦都有幾咁熱情。
사실 아 진짜로 음, 좀 긴 시간 동안 이렇게 홍콩에 어, 못 왔잖아요. 네, 그래서 미안한 마음이 아주 컸는데
咁咁因為真係我哋都有好長嘅一段時間冇嚟過香港，所以我哋都真係有一個好抱歉嘅心。
아, 또 이렇게 어, 이 자리를 우리 홍콩 바나들께서 어, 이렇게 빛내주셔서 너무너무 하, 고맙고 <clears throat> 아, 진짜 저희가 정말 힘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으면 참 좋겠다. 네. 아, 네.
咁我喺呢一度就好多謝大家嚟到呢一度，咁就係令到我哋呢一個嘅演出係更加發光發亮。咁我亦都希望我哋可以有多啲嘅機會，
네, 아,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我就有呢個嘅感覺。
어, <laughs> 아닌데, 괜찮은데?
울어?
冇嘢，冇喊，冇嘢，
아니야, 저리가. 아니야, 저리가.
冇 啊，係
조명 하나만 떨어뜨리면 울 거예요?
어.
咪？
저 핀 좀 때려주세요. 아니, 때려주세요. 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係啊，唔係啊，
괜찮아. 웃은 거야, 웃은 거야. 운 거 아니야?
我係笑啫，唔係喊。
제가 진짜 이, 그, 문구를 보고 너무 재밌었던 게, 야, 들 가지고는 뭐 만들기 힘들었겠다.
咁因為咧，我喺度睇呢一個嘅手幅上面嘅文字咧，我覺得用我個名要寫啲乜嘢都真係有啲難度喎。
네. 우리 바나들이 되게 고민 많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네.
我哋嘅班拿應該都真係會好苦惱。
사실 이 환으로 꺾기도 쉽지 않았을 거거든요.
咁因為係點樣寫都好似有啲難度。
네. 네, 많은 걸 내려놓으면서 환으로 바꿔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咁就好多謝你哋啦。
네, 아, 이 고충이 느껴져서 너무 더 정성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咁我都非常之咁感受到你哋嘅一啲嘅熱情同埋你哋嘅用心。
네, 어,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어, 더 열심히 더 좋은 곡 노래와 어, 그런 무대 보여드릴 수 있는 비원에이포가 되도록요. 아, 되도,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咁我哋 B 一 A 四之後會繼續咁樣努力啦，去做多啲嘅演出，去做多啲嘅歌俾大家。
그리고 와, 이, 이 말이 너무 그 너무 가슴에 이렇게 이렇게 꽂히는데 우리 아직 여기 있어 라는 얘기잖아요. 사실 아, 진짜로 너무 감사하고 어, 저희도 계속해서 여기 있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咁頭先有一句咧係好中我嘅心嘅，就係話我哋仲喺呢一度，係我哋 B 一 A 四都仲會喺呢度。多謝晒大家。
어, 어, 저는 일단은 뭐 홍콩에 오기 전까지 열심히 우리가 또 여러분들 만나는 걸 기다리고 기대하고 또 설레이는 감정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咁喺其實我嚟香港之前啦，我都係好期待啦，亦都好緊張又好激動嘅心嘅。
여러분들도 아마 같은 마음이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咁唔知大家係咪都同我一樣有呢一個嘅心呢？
그렇죠?
係咪啊？
어, 그래서 사실은 뭐 아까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네, 오랫동안 기다리게 해서 정말 뭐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咁我都知道大家等咗好耐啦，亦都知道因為你哋等咗好耐，我都真係覺得好抱歉。
그래서 사실 그 기다림이 헛되지 않게 이 공연을 준비하려고 했던 건데 어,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뭐 재밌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咁唔知大家覺得今日嘅演出點啊？因為我唔想係白白浪費咗你哋等待我哋嘅時間，所以我哋準備呢個演出嘅時候都非常之用心。大家覺得點樣啊？
어, 오랜만에 팔 년 만에 하는 콘서트이니만큼 어, 오늘 시간이 여러분에게 정말 행복한 추억으로 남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咁希望啦，我哋相隔八年嚟到呢度再同大家見面演出嘅時候，希望大家有一個美好嘅回憶。
어, 금방 다시 올게요.
希望我哋可以再快啲返嚟，
<laughs> 약속할게. 우리 다 같이 약속하자.
應承大家我哋
약속할게.
약속할게. 땅땅.
마지막 이 장면이 끝이라도 이곳에서 널
음. 진짜 이 영화처럼 가사처럼 약속할게요.
就好似呢首歌嘅歌詞一樣，我哋應承大家，我哋會再次返嚟。
금방, 진짜 금방 다시 올 거니까 여러분 기다려주셔야 돼요.
我哋好快會返嚟㗎，所以請你哋可以好好等我哋。
여러분도 약속한 거예요. 알겠죠?
你哋都應承咗我哋啦，知唔知啊？
<laughs> 좋습니다. 이제 진짜 정말 아쉽지만 마지막 곡만 남았는데요.
而家真係非常之可惜啦，最後嘅歌啦。
아, 여러분, 아, 빼먹은 분들이 있어요.
嗱，但係仲有啲嘢
잠시만.
뭘 빼먹었어요?
아, 이번 공연을 같이 준비해 주신 스태프분들, 아, 우리, 우리 연출부, 우리 또 스태프분들, 우리 댄서분들, 코드 팔팔 댄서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laughs>
當然我哋要多謝我哋嘅所有工作人員啦，我哋嘅 dancer，
네네네.
네, 그리고 우리 또 홍콩 현지 스태프분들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仲有非常之多謝我哋香港嘅工作人員。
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함께 어, 좋은 자리에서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咁希望下次再有機會咧，就再見大家。
정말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곡만 남기고 있는데요.
非常之可惜，而家真係最後嘅歌啦。
우리 바나분들의 목소리가 꼭 함께 해야 하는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떤 곡인지 알고 있어요?
呢一首歌咧係大家要一齊唱嘅，大家知唔知會係咩歌咧？
나르샤 불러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最後唱俾大家聽，Let's Fly。